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 냥코 꼬맹이 대전쟁 꼬맹이 대전쟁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아 이사 준비가 바빠요. 그래서 냥코를 연구할 시간도 없고 지금 냥코 할 시간도 없고 핸드폰 만질 시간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삿짐 엄청 싸놓고 오늘 방송도 못해요. 그래서 지금 컴퓨터도 간신히 그냥 진짜 이거 녹화용으로만 지금 간신히 조립해가지고 거의 뭐 그냥 뭐 막 지옥 속에서 어 어지러진 집안, 거의 뭐 이사 때문에 막 정신없는 그런 집안 안에서 지금 어 녹화만 하고 있는 거라서 제가 연구할 시간이 없다 보니까 어 이거를 지금 가야 되는데 어 시간이 없어요. 지금 제가 이삿짐 때문에 시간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제 팬카페에 어, 저희 벵골 패밀리, 저희 벵골 패밀리 박정현님께서 어, 사용하신 덱을 좀 참고해가지고 덱 구성만 참고했어요. 어떻게 깨는지도 안 봤고 어, 덱 구성만 참고해가지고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원래는 혼자서 연구하고 혼자서 알아서 해야 되는데 어, 이번만은 좀 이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이삿짐 때문에, 이사 때문에 정신이 없어요. 어, 지금 장난이 아니라서 어, 막 정신 지금 지, 지긋지긋해. 어, 어쨌든 그래서 각성 꼬맹이 고양 피쉬의 습격! 드디어 섬, 섬섬에 섬섬에 나왔습니다. 드디어 섬섬에 덱 구성은 보셨죠? 어, 이거 지우개, 그 다음에 강지, 라면의 길, 수타수타, 젠느 오십팔 레벨이네요. 오십팔 레벨. 주라 주라 나 좀 주라. 그 다음에 여기를 원래 무슨 캐릭터가 있는데 뭐 죄수 같은 거 있는데 왜 제가 그 캐릭터가 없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건 나중에 나오면 꼭 얻도록 하고, 어쨌든 요거 강무 이 단과 우르른, 그다음 무사시 어마무사시하군 낭미 낭미니 낭미까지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덱 구성 제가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클리어하는지는 보지를 않았기 때문에 한번 일단은 그냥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 좀 보겠다냥. 일단 맛 좀 보겠다냥. 덱 구성만 참고했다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양이 피쉬 지드래기 극난도. 어, 저거 피쉬 뭐야? 와우, 피쉬. 약간 그 아일랜드 느낌? 어, 약간 섬 느낌? 섬섬해? 어, 아까 아일랜드 섬 느낌. 고래? 아니 아니 고래. 어. 미니미 고래. 미니미 사춘기 고래입니다. 나도 화산이 되고 싶어. 화산이 되고 싶다고. 일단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가볼까요? 암, 암, 암 걸림. 암, 암, 암 걸림. 잠깐만, 일단은 고기 먹배 하나로만도 충분하네요. 그럼 강지를 뽑아야겠다. 벽보다는 강지. 살아날 수 있는 강지가 더 효율이 좋기 때문에. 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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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벽 뽑아. 음, 아, 벽, 벽, 벽. 음, 벽, 벽. 벽 뽑아야 되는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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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잠깐만, 이거 세 개를 같이 뽑아. 이러면 돈이 안 모이는데. 이거, 이것도 도령 써야 되나? 갓도령? 아, 그래도 갓도령 그거 해놨어요. 갓도령 그거 뭐지? 그거 해놨기 때문에. 엄, 엄 걸려. 어, 나이스. 근데 빨리 죽네, 생각보다. 생각보다 좀 빨리 죽네요. 음.
그 뭐지? 그 도령 노가다를 해놨기 때문에 제가 어 이사 때문에 정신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이에도 벌써 그렇게 도령 노가다를, 역시 냥코 꿀잼, 냥코 만세, 만만세. 음, 죄송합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섬을 이렇게 잡아주면 되는 건가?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굳이 그럼 밑에 있는 대구성도 필요가 없나? 아, 어, 하나 날라갔고요. 굳이 필요가 없는 건가? 쟤네는 저 정도 뽑으면 됐고요. 돈을 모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섬 무지하게 몰려 나오네요. 극혐이야, 극혐. 우르르 먼저 나와야겠네요. 대충 보니까 우르르 먼저 나와야 되는 그런 사이즈. 어, 벽과 강시방 가지고 벽과 강시방 가지고 틀어 막을 수가 있고요. 젠, 어, 잠깐만. 아, 돈 좀 모을라 치면 몰려 나와가지고 젠느를 몰살시키고 아주 갓갓갓 갓젠느의 부부부 불꽃사대기를 한번 맞아봅시다. 자식이, 자식이. 우르르 나올 돈만 벌게 해달란 말이야. 우르르 나올 돈만 벌게 해달란 말이야. 그렇지. 좋아요. 사천 원. 사천 원까지 꾸역꾸역 모았네요. 사천 원까지 꾸역꾸역 모았고, 젠느야 죽지 마라. 와, 섬이 너무 많이 나와요. 이거 도령이 세게다. 이거 도령, 도령, 도령. 네, 이리 오너라. 도령, 뺑도령, 뺑도령이 필요. 어, 크리티컬도 터지네. 어, 크리티컬. 갓게야, 갓게야. 꼭 만들고 싶어. 꼭 갖고 싶어. 널 갖고 싶어. 널 갖고 싶단 말이야. 그러나 죽지를 않는네. 죽지도 않고 또 왔네. 고래, 고래, 고래. 어, 쉣. 이거 도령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어, 도령 있어야 될 것 같네. 아, 이게, 아, 이사만 아니면은 진짜 방송하는 건데. 아, 나 극혐일세. 어쨌든 여기서 도령만 일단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홉 개밖에 없어서 또 조심해야 됩니다. 한번 대, 다시 해보겠다냐. 우르룬이랑 이런 애들을 좀 뽑아야 될 것 같아요. 우르룬이랑 이런 녀석들을 좀 초반에 잘 뽑아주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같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조인트, 조인트, 조인트. 그래서 여기서 앞에서부터 좀 막아줄까요? 어, 벽 보내주고 젠느로 때려가지고 젠느로 때려가지고 젠느로 때려가지고 돈을 모아서 빨리 우르릉 쾅쾅. 양미 나와주, 양미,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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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리고 우르릉 쾅쾅 먼저. 아, 기보대. 이거 봐, 도령이 필요합니다. 도령, 도령. 널 도령 되겠어. 죄송합니다. 개소리를 했네요. 자, 이제 또 돈을 모으도록. 그렇지, 이렇게 넉백 효과가 필요하기 때문에 우르릉 먼저 뽑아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자, 우르릉 쾅쾅, 우르릉 쾅쾅. 아, 밀어주고 오지고 지리고 내리고 아주 좋습니다. 자, 찌리찌리. 자, 이 다음에 여기서 애들 오면은 또 한 명, 또 한 명 또 강력한 애, 강무, 강무 하나 또 나와줘야 되거든요. 제발 좀 꺼져. 어, 꺼져봐, 좀 꺼져봐. 어, 강무까지만 나오자. 섬아, 정말 이러면 섬섬해. 강무까지만 나오면 돼. 강무까지 딱 나오고 끝났어. 게임 쉣. 이런 게임 쉣입니다. 게임 쉣. 이제부터 돈 모아주면서 젠느만, 아이씨, 우르르나! 어, 왜, 아이고, 씨, 밀, 밀할 때 안 밀고 이럴 땐 잘 미네. 그지 같네 또. 자, 우르릉 가자, 우르릉 가자, 우르릉 가자. 어, 좋아요. 한 마리 날아가고요. 자식들이 감히? 왜 이렇게 바라만 봐? 난 너만 바라봐. 으, 바라만 보지 않는다.
주셔! 어, 뭐야, 안 죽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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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세? 강모 무토한테 맞았잖아. 근데 왜 안 죽는 거야? 냥미야 출동! 냥미 출동! 좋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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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방에 죽진 않겠지? 어, 잠깐만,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음. 삼고기로 바꾸자. 돈이 없더라도. 자, 알아서 고래들이 돈 줄 거야. 제발, 제발, 이러지마. 이러지마! 이러지마! 그렇지! 이러지마! 어, 쟤는 좀 뽑아주고요. 이러지마! 그렇지! 자식들 감히 어디서 부부부불 꼬샤대게. 좋아요. 아무리 섬들이 니네 몰려나온다 한들 상관이 없어. 근데 생각보다 좀 약한데 이제 최종 보스가 남아있는 겁니까? 극혐. 음, 최종 보스가 남아있는 것 같은 그런 기분? 그런 간지? 그런 간지? 아, 무토한테 한 방에 안 죽는다는 게 좀 충격적이네요. 어, 무토한테 한 방에 안 죽는다는 게 좀 충격적이야. 삼고기를 일단 막아주고. 좋아요. 일단, 아, 일단 날아가기 시작합니다. 날아가 버리고. 좋아요. 돈 많이 들어오고. 오지고지리 굴레리코. 아, 출동합니다. 여기서 무사시까지. 무사시까지 출동. 섬들이 니네 아무리, 어, 이번에 좀 많이 몰려 나왔는데? 이번에 좀 많이 몰려 나왔어. 조심조심. 조심조심. 잠깐만, 잠깐만. 조토마테, 조토마테, 조토마테. 가면 가자. 첫 출격이라냐. 첫 출격하고 있는 우리의 꼬맹이 울끈불끈 징글징글징글징글 징그러운 고노한도 징글고노한도 좋아요. 요 디제이 뽕티스 바레 좋고요. 빠 무사시까지 나왔기 때문에 어마무사시합니다. 지금 제다 구석을 어마무사시 어마무사시. 와우, 뭐 좀비야? 어, 이 섬 좀비입니까? 좀비인가 고래? 어, 뭐야, 좀비야 뭐야? 왜, 왜 그러는 거야? 왜 이렇게 세 무사시? 어, 응, 헤드샷. 어. 아, 이래서 주라를 꼈었군요. 우리의 정현님께서, 벵골 패밀리 정현님께서. 좋습니다. 이거 야옹콤을 갖고, 야옹콤을 갖고 와야겠는데, 어, 내 손가락으로 안 되겠는데 이거. 어, 내 손, 어, 크리티컬 터졌어요. 오지고 지리골리는 크리티컬 또, 아, 또 터졌어요. 크리티컬 주라 오져요. 오져요 주라 막 날아가요. 섬섬해 막 섬섬해 날아가고요. 강무 날아가서 괜찮아요. 쿨 타임 다 돼서 괜찮아요. 괜찮아요. 쿨 타임 다 됐어요. 좋고요. 좋아요. 섬섬애들 잘 날려주고 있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습니다. 자, 여기서 크리티컬 한번 좋아! 무사시! 어마 무사시하지. 정말 어마무사시합니다. 크리티컬 또 터졌어요. 근데 쟤 뭐예요? 어, 쟤 뭔데 왜 이렇게 세요? 어, 쟤 몇 번 터졌는데 안 죽어요? 주워 터지고 싶어? 주워 터지고 싶은 거요? 어, 이러지 마! 어, 자, 이걸 일단은, 일단 뒤로 좀 밀든지 뭐 하든지 뭐 알아서 해봐. 자꾸 강무 출동! 야, 큰일 났다. 이거 돈, 돈 관리 잘못했다, 이거. 돈 관리 잘못했다, 이거. 주라 뽑을 돈이 없다. 주라야! 주라야! 한 번만 터져주라! 한 번만 터져주라! 한 번만 터져주라! 야이! 터져주라! 큰일 났다, 이거. 완전 망했다, 이거. 터져주라! 어, 오르릉 죽는다. 어, 그렇지. 야, 돈 없다, 돈 없다. 아이고, 고래라도 좀 잡아봐. 야, 야, 이대, 이대로 끝날 수 없어. 아, 가, 날아갔어요. 초메타 하마 날아갔어. 끝났어요. 게임시. 너희들 끝났어. <laughs> 어, 근데 잠깐만 잠깐만 젠드 좀 많이 뽑아야겠다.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얘네들이 너무 뭉쳐가지고 이거 이 뭉치기 전에 끝냈어야 되는데 이거. 잠깐만, 야, 뭉치기 전에 끝냈어야 되는데 잠깐만. 초토마트 초토마트 야야야, 부부부 불꽃 싸대기 부부부 불꽃 싸대기. 그렇죠, 날아갑니다. 뭉탱이 날아가요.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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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없니? 무사시라도 좀 나올 때까지 버텨라. 잠깐만 잠깐만. 조토마트 무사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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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쿨타임 무사시 무사시 나왔어요. 게임은 끝났습니다. 어허, 우리 정현님께 다시 한번 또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아주 좋도다, 어, 아주 좋도다. 어, 이 정도 젠드라면 뚫고 나갑니다. 뚫고 나갈 수 있어요. 푸푸푸푸푸푸푸푸푸푸푸푸 불꽃 싸대기. 아, 오지고 지리고 내리고. 섬들이 아무리 뭉쳐봐야 소용이 없다. 섬들이 아무리 뭉쳐봐야 나를 이길 수 없다. 꺼져라, 무릎 꿇어라. 아, 우리 정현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면서, 아, 좋아요. 무사시 한번 딱 내리치고 헤드샷 헤드샷 그냥 오지고 지리고 내리고 날아가 버리고 아주 끝났습니다. 음. 아, 좋네요. 아, 이건 이사 때문에 지금 정신이 없었는데, 아, 우리 정현님 덕분에 정현님이 덱 구성 이렇게 추천해 주셔가지고 어, 아, 고맙습니다. 어, 그래서 아주 시간을 절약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부터 이거 빨리 끝내고 유튜브 업로드하고 업로드하는 중간에도 빨리 이삿짐을 싸야 되더라 사실. 아, 극겸띠. 이사해서 보, 이사하고 나서 봅시다. 어, 이사하고 나서 봐요 여러분들. 오지고 지리고 내리고 좋은 방송 만들겠습니다. 좋은 방송, 좋은 느낌 함께 해봐요. 벵골 방송 출동합니다. 출동. 오지고 지리고 내리고 완벽합니다. 완벽해. 어, 정현이 덱 구성 대박인데? 어, 저희 정현이 유튜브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어, 정현이 유튜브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제 유튜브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laughs> 이 덱 구성 막아지면 무적이야. 음, 아주 핵무적이라고. 여러분들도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도전하셔서 큰 좋은 성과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꼬맹이 고양이 피쉬 진화 이거 극난도 완전 승리. 아잉 김어디. 아하, 정현이 고맙다. 어, 이게 지금 방송 아니지만 <laughs> 어, 방송은 아니지만 그래도 너무너무 고맙네요. 어, 고맙다. 고맙구나. 어, 고맙다. 어. 치, 드디어 이제 이제 요거까지 진, 진화 진화시키면은 요거 두 개 남았네요. 아주 좋습니다. 육십 고래로 진화한 고급 전투 캐릭터를 목표로 성장 중인 사춘기 꼬맹이 냥코. 빨간 쪽이 엄청 강하다. 과연 진화 후에는 진화! 빨간 쪽만 가지고 부족해. 뭔가 다른 게 필요해. 진화! 진화 성공 축하한다냐. 캐릭터 컬러 체인지했습니다. 냥코들의 여름휴가의 추억의 장소로 최적화된 형태로 성장한 꼬맹이 냥코. 빨간 쪽이 엄청 강하고 아주 가끔씩 크리티컬 낸다. 빨간 쪽 옵션이 크리티컬까지. 섬은 그대로네요. 이거 뭐 좀비라도 더 붙어주던가. 어, 좀 아쉽지만 그래도 고야, 꼬맹이 고양이 섬을 한번 테스트하러 가야 되는데 아주 마침 안성맞춤인 스테이지가 안성맞춤인 스테이지가 어, 안성맞춤인 스테이지가 안성맞춤.
안성탕면이 아니 안성맞춤 죄송합니다. 자, 수수께끼 택배 이거는 상관이 없어요. 보내니 불명 요거 아시죠? 요거 그 뭐더라? 뭐 보상이 몇 개인데 이게 몇 개가 랜덤으로 나오는 건데 뭐가 나오더라? 어, 이 중에서 이제 랜덤으로 나오는 거예요. 뭐 경험치 십만이나 냥코특 두 개라 speed up이라 treasure 아이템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건데 이번에 리셋했기 때문에 요걸 섬만 가지고 깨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제 라이온이랑 이런 거 보내서 빨리빨리 깨는 게 맞는 건데 그냥 얻었으니까 그런 한다냐. 응. 전투가 이지. 두두두두. 어. 택배 왔다! 오늘 오늘 안 그래도 나 택배 보낼 것도 있고 받을 것도 있는데 큰일 났다. 고양이 섬! 고래. 아직 변성기가 지나지 않은 섬, 꼬맹이 섬입니다. 고래 고래. 제 롤 영상 보시면 사춘기 지나지 않은 중이 중이 중이한 녀석들의 목소리를 딱 들으실 수 있습니다. 고래 고래. 벵골님 벵골님 저 게임하고 싶어요. 벵골 이런 애들 많아요. 어, 롤 영상 보시면은 목소리 그런 애들 많습니다. 어, 변성기 지나지 않은 이 지금 사춘기에 있는 우리의 고래 섬입니다. 고래 벵골님 고래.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섬이 이백이십이 번을 물어뜯어야지만 선물을 받을 수 있는 아주 본인이 불명이. 어, 근데 크리티컬! 맞다, 크리티컬 있었지? 하, 이런 맙소 소사 소사 맙소사. 하하, 제일 구린 게 나왔네. <laughs> 경험치 지금 넘쳐나는데 지금 제일 구린 게 나왔네. 아이, 극혐일세. 어, 아주 극혐입니다. 아이, 극혐일세. 어찌됐든 저는 이렇게 해서 우리 정현이의 도움을 받아서 어, 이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제가 직접 연구하지 못하고 어, 좀 도움을 받아서 클리어를 하게 됐고요. 여러분들도 다 클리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빨리 이사 마치고 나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도 건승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